자, 이제 하나님 말씀. 오늘은 오후에 이제 점심 먹고 오후에 재밌는 이번에 남성도회가 주관한 재밌는 놀이가 있거든요. 막 뒤집어지는 그런 놀이가 있습니다. 던지고 뒤집어지고 막 나고 그런 놀이가 있어요. 뭔지 모르시겠죠? 네. <laughs> 그런 놀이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8장 2장 12절. 네, 이 설교 제목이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추는 교회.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오늘 설교를 통해서 확인하고 1년 동안 그렇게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의 마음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설교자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성경을 정확하게 설교한다면 성도가 듣는 것은 설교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며 성도가 마음속에서 듣는 음성은 그리스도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설교 듣는 일에 제일 되는 목표는 내 자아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의 관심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돌려서 하나님을 보고 기뻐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설교를 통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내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오해 없이 겸손하게 받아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위로받을 것은 위로받고 배워야 할 것은 배움으로써 백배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사건을 정리해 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혀온 소녀를 끌고 옵니다. 소녀의 온몸은 여기저기 멍이 들고 옷은 찢겨 있으며 머리카락은 심하게 헝클어져 있습니다. 소녀의 앳된 얼굴은 수치와 죄책감과 죽음을 앞둔 공포로 일그러져 있습니다. 왜 소녀라고 해야 하는지는 이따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이 소녀를 끌고 와서 사람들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께 간사하게 조아리며 묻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러한 여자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는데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러자 예수님이 잠시 손가락으로 땅에 뭔가를 쓰시다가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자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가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달려들어 그 소녀를 돌로 칩니다. 깜짝 놀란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왜 그러냐고 묻자 그가 말하죠. 쟤 스데반 아니야? 네, 그는 어떤 사람이었던 거예요? 사오정이었던 것이죠. 이 신선한 충격을 위해서 예고하지 않고 사오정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사오정 이야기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위와 같은 상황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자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가기 시작합니다. 아니, 아예 몇몇은 소녀가 봉변을 당하지 않도록 소녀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돌 하나가 소녀가 아닌 예수님을 향해 날아와서 예수님의 가슴에 맞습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황당해서 그 사람을 째려봅니다. 그러자 그 사람도 당황하며 변명합니다. 죄 없는 자를 먼저 돌로 치라 한 거 아니었나요? 이 사오정의 이야기들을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별뜻 없이 재미를 위해 지어낸 유머일 것입니다. 그러나 마냥 웃고 넘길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 정말로 이러한 사오정들이 있어서 여전히 소녀를 향해, 심지어 예수님을 향해 돌을 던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오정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랑 없이 오로지 정죄만 하는 사람. 이게 사오정이죠. 우리 자신에게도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사오정처럼 행동할 수 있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만약 공동체 안에 예수님이 보여주신 긍휼과 용서의 복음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다면 그 공동체에는 영적 사오정들로 인해 피 튀기는 돌팔매질이 난무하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그렇게 던진 돌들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가슴을 멍들게 합니다. 조금 다른 문맥이지만 예수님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원래 좋은 일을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하셨는데, 그렇다면 아프게 한 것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집중하여 저 여러분이 예수님의 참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소녀의 변호인이 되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음모를 중심으로 사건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한 소녀의 간음이 아닙니다. 가련한 이 소녀는 그들의 음모에 이용당했을 뿐입니다. 전체 상황 속에서 드러난 그들의 저의는 예수님을 탄핵하는 거였습니다. 그것이 목적이었죠. 예수님이 평소에 하시던 말씀을 스스로 어기게 해서 백성들로부터 외면을 받게 하든지 아니면 율법을 어기게 하여 체포하든지 둘 중에 어느 결말이든 그들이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평소에 죄인들에게 긍휼을 베푸셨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런데 만약 예수님이 이 가련한 소녀에게 사형을 선포한다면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비웃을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데려다 줬더니 돌로 쳐 죽이려 하네? 쉬게 해준다는 것이 그런 뜻이었어? 반대로 만약 예수님이 자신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소녀를 용서해 준다면 그들은 예수님을 율법 모독죄 현행범으로 체포할 생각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음모를 꾸미고 있는 그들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 우연히 간음하던 소녀가 붙잡혔다고 생각하기에는 큰 무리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자신들의 음모를 실행하기 위해서 범인을 만들어냈다고 보는 것이 더 진실에 가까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자신들의 음모를 위해 함정 수사를 벌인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두 가지 큰 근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시 율법에 누군가의 간음죄가 성립하고 그에게 사형을 집행하려면 명백한 목격자가 한 명으로는 안 되고 둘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이러한 규정은 의도적인 함정 수사가 아니고서야 충족시키기 어렵습니다. 보통 은밀한 장소를 찾아서 이루어지는 간음죄의 경우에 사설탐정이나 파파라치를 고용하지 않는 이상 목격자가 둘 이상 있기는 아주 힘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 율법으로는 어떤 사람을 간음죄로 사형에 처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짐짓 완벽한 우연인 것처럼 마침 간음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잡아 예수님 앞에 데려온 것처럼 꾸민 것이죠. 두 번째는 함께 간음을 행한 남자가 자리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간음죄는 혼자서 범할 수 있는 죄가 아니죠. 돌로 쳐서 죽이려는 상황에 비추어 볼 때 이 사건의 근거 조항이라고 할 수 있는 신명기 22장 24절을 보면 남자와 여자 둘 다 잡아서 처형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그 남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떻게 된 것일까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는데 왜 여자만 있는 거죠?
이는 10중 8구 간음의 상대인 남자와 이 사건을 주도한 자들과의 연관성을 의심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여기에 한 가지 간음한 여인의 나이에 대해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간음한 남녀를 처형하는 율법 구절은 이 모세오경의 두 개인데요. 하나는 레위기 20장 10절이고 하나는 신명기 22장 23, 24절입니다. 이 두 구절 중에서 돌로 쳐 죽이는 형벌이 규정된 것이 바로 신명기 말씀이죠. 그 부분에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통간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를 돌로 쳐 죽일 것이니.
성읍문은 당시 법정입니다. 이 경우 약혼한 처녀의 경우에 그 처녀가 간음하면 그들을 돌로 쳐 죽이는 것이죠. 다 돌로 쳐 죽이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의 사건에 신명기 구절이 적용된 것으로 보아서 본문의 여자는 다른 남자와 약혼한 처녀죠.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성경학자 고든 웬함은, 이름이 좀 어려워요. 웬함인데 이름이. 여기에서 처녀로 번역된 단어는 결혼 적령기의 소녀로 번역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유대 관습상 여자의 약혼이 보통 13세에서 14세 사이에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10중 8구 간음하다 잡혀온 이 여자는 오늘날로 치면 중학생이죠. 중학생 정도에 해당하는 어린 여자 아이였던 것입니다. 사건을 이 정도로 분석한 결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 사건을 조작했을 가능성을 부인할 수 없게 됩니다. 아마도 그들은 한 남자를 고용해서 약혼 기간 중에 있는 어린 여자아이를 유혹하게 했을 것입니다. 만약 그 약혼이 부모님의 강요로 이루어진 것이었다면 그것은 소녀에게 더 이상 더더욱 참을 수 없는 유혹이 되었을 것이죠. 그 남자가 소녀를 모의된 장소로 유인합니다. 잠시 후 명백한 목적을 위해 미리 은밀하게 배치된 공모자들이 현장을 덮치고 남자는 계획대로 보내주고 소녀만 붙잡아온 것이죠. 이 얼마나 끔찍한 죄악입니까? 설령 만에 하나 이와 같은 음모가 아니라 정말로 우연의 일치였다고 하더라도 그 어린 여자아이의 가련한 상황과 그 목숨을 도구 삼아서 예수님을 탄핵하려고 한 그들의 죄가 훨씬 더 끔찍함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끔찍한 죄악을 저지르면서까지 그들이 실행한 음모가 정말로 예수님을 딜레마에 빠뜨렸습니다. 이 소녀를 용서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가 충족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 소녀를 처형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보여지지 나타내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딜레마는 보통 인간으로서는 도무지 풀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간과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란 사실입니다. 그들이 가장 어려운 문제를 가장 비열한 방식으로 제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한 가지 잘한 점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것은 그 문제를 전 우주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께 정확히 그 문제를 제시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문제는 오직 예수님만이 해결할 수 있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공의와 사랑, 진리와 은혜를 동시에 충족시키고 이루는 문제였습니다. 율법을 세우고 이 소녀를 죽일 것인가? 아니면 율법을 어기고 이 소녀를 살릴 것인가? 놀랍게도 예수님은 뭐 하세요? 몸을 굽히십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땅에 뭔가를 쓰시는 거예요. 이 고발자들이 막 달아올라가지고 빨리 말해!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어나셔가지고 아무도 예상치 못한 대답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이 대답을 이미 들어봤기 때문에 이제 콜럼버스의 달걀처럼 달걀 어떻게 이렇게 세우냐고 이렇게 밑에 까서 이렇게 세우면 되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몰랐잖아요, 사람들이. 그런 것처럼 지금 여러분 안 놀랐는데 이 당시로 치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씀이 사람들의 가슴을 때립니다. 제가 예전에 봤던 오래된 예수 영화의 한 장면에서 예수님이 손가락으로 땅에 뭘 쓰시냐면 사람들의 죄를 쓰셔요. 도둑질, 우상숭배, 간음, 거짓 증거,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죄. 그걸 쓰실 때마다 그것을 보고 양심의 가책을 느낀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는 연출이었습니다. 이러한 영화 속 장면이 사실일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가슴을 때렸다는 것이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견고해 보였던 음모가 마치 여리고성처럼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들이 선동했던 사람들은 돌을 들어 소녀를 치는 대신 자신의 가슴을 치며 어른부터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성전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마침내 소녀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제가 예수님의 대사를 읽어볼 때 여러분이 소녀의 대사 한번 읽어보세요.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뭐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소녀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도 죄 없는 사람이 아니라서가 아니죠.
나도 죄가 있어서 널 돌로 안 칠 거야. 이게 아니죠. 예수님은 죄 없는 유일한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돌을 드는 대신 소녀를 용서하셨죠. 근데 이 용서는 소녀를 다시 죄악의 세계로 방치하는 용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빛의 길, 생명의 길로 이끄는 초대장이었죠. 초대장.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잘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자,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아니죠. 뭐가 먼저예요? 용서가 먼저죠. 만약 예수님이 소녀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은 소녀에게는 물론 우리에게도 소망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말이죠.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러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할 것이다. 만약 내 신뢰를 배신하고 다시 죄를 짓는다면 세상의 모든 돌들이 너를 향해 날아갈 것이다. 만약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여러분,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지금껏 저지른 죄 위에 예수님의 용서와 신뢰를 저버린 죄까지 덤으로 받아 끔찍한 형벌에 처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먼저 용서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용서는요, 세 가지 면에서 완벽한 용서입니다. 첫째, 어떤 면에서? 아무 조건이 없는 용서이기 때문에 완벽한 용서입니다. 예수님은 소녀가 다시 죄를 저지르지 않을 것을 조건으로 살려두는 집행유예를 선고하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의 권한으로 소녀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이 무조건적인 용서는 당연히 번복되지 않을 것이 확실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눈물이 나도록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때로는 내 죄가 반복되어도 주님의 용서가 번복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하셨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은혜입니까? 조건이 달린 용서는 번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건 없는 용서는 번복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복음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 용서는 대가 없는 용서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한 용서입니다. 죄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야 돼요? 대가가 따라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공의입니다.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소녀를 용서하실 때 이 법을 무시하고 용서하신 것이 아닙니다. 대가는 여전히 치러져야 했어요. 다만 예수님은 소녀가 그 대가를 치르게 하지 않고 이제 곧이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대가를 치르실 것을 전제로 소녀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용서는 진리와 은혜가 함께 있는 용서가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공의와 사랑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전에도 예수님 후에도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근거로 그 보혈을 대가로 용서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용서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완벽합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하신 이 이야기 바로 다음 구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시작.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요한복음은 1장에서 예수님을 무엇으로 소개합니까? 빛으로 소개합니다. 근데 이야기가 계속되면서 예수님이 정말 자기 자신을 스스로 그래 내가 빛이다 라고 선언하는 장면이 어디 나와요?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오는 거예요. 처음으로. 이 선언이 간음한 소녀를 용서하신 장면 바로 다음에 나온 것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예수님 세상의 빛이십니다. 근데 이 빛은 매우 독특해요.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이 빛을 따르지 않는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거예요. 빛이 때로는 더러움을 드러내잖아요. 그죠? 우리가 어두운 방에 뭐가 이렇게 깨끗한 줄 알았는데 빛이 딱 비치면 먼지가 막 날아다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빛이 비치면 죄가 드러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싫어하죠. 그리고 그 드러난 어두움은, 죄는 결국 심판 때에 죄책을 부인하지 못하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빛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뭐요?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 빛은 단지 죄를 드러낸 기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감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고린도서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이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면, 그 영광과 그 참모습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과 닮은 모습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방식입니다. 예수님은 정죄가 아닌 완벽한 용서로서 우리를 감화시키려고 하셨고 그것만이 우리가 변화될 유일한 방법임을 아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 없이 오로지 정죄만 하는 영적 사오정이 되지 않고 주님이 우리 안에 담아주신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출 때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실제로 보여주는 기가 막힌 실화가 있었습니다. 사건 현장은 1993년 미국 미니애폴리스의 한 파티장입니다. 16살 소년 오셰이 이스라엘이 말다툼 끝에 20살 청년을 총으로 쏴 죽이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죽은 청년은 메리 존슨이라는 여인의 하나뿐인 아들이었습니다. 외아들을 잃은 메리의 가슴에는 피멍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오셰이를 짐승이라고 부르며 평생 그를 향해 던질 증오의 돌을 산더미 같이 매일 쌓아 올렸습니다. 그런데 12년이 지난 2005년 주님의 빛이 그녀의 마음에 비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오셰이는 25년형을 받고 감옥에 있었는데요. 그녀가 직접 그 오셰이를 찾아가서 용서하기로 결심하고 교도소 면회실로 들어선 것입니다. 이제 호출된 오셰이가 앞에 앉자 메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묻습니다. 내가 너를 왜 이곳에 오라고 했는지 아니? 너를 용서한다고 말해주기 위해서란다. 이 한마디에 오로지 정죄와 처벌만을 기다리며 방어적으로 굳어있던 소년의 마음이 송두리째 녹아내렸습니다. 오셰이는 처음에는 정말입니까? 라고 되물으며 믿지 못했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자기에게 그런 자비의 말을 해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면회가 끝날 무렵 메리가 그를 껴안았을 때 오셰이는 그녀를 꽉 껴안고 오열하며 자신의 죄를 진심으로 뉘우쳤습니다. 이 용서의 빛이 오셰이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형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용서해준 어머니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감옥에서부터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훗날 전 세계인 앞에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메리가 저를 용서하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지금도 어둠 속에서 여전히 범죄자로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용서가 저를 빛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2010년 오셰이가 출소하자 메리는 자신의 바로 옆집에 그가 살 곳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살인범이었던 그가 메리를 엄마라고 부르며 매일 아침 그녀의 안부를 묻고 그녀의 일상생활을 돕는 성실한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소녀에게 비쳤던 은혜와 진리의 빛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오로지 정죄만 가득했던 자리에 주님의 빛이 임할 때 원수도 아들이 되고 죽음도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참으로 빛이십니다. 어떤 빛이십니까? 요한복음 1장의 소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 빛이신데 그 빛에 뭐가 충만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은혜와 진리는 함께 이루기 어려운 가치이죠. 만약 은혜만 베풀다가는 진리를 놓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진리대로만 판단하면 은혜를 베풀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두 가지가 모두 충만한 빛이십니다. 그 두 가지 가치를 한꺼번에 이루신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빛이 너무나도 독특한 빛이기에 이 빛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이 은혜와 진리의 빛을 어디에 담아서 사람들에게 비추려고 하셨을까요? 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아멘.
등불, 램프의 구조가 뭡니까? 두 개죠. 하나는 등, 두 번째는 불이죠. 투명한 램프가 있고 그 속에 뭘 넣어요? 불을 넣잖아요. 마치 램프에 불을 넣어 집안을 비추듯 교회, 예수님의 빛을 넣어 세상을 비추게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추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이 명확해집니다. 하나는 먼저 우리 교회 안에 예수님의 빛이 가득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빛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빛으로 세상을 비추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빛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 교회라는 램프가 투명하여 그 빛을 최대한 투과시켜야 한다는 사실이죠. 만약 램프가 더러우면, 그름이 가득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밝은 빛을 비춰놔도 시커먼 램프 안에 넣어놓으면 어떻게 돼요? 비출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에 우리 교회 안에 예수님의 빛이 가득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모든 은혜의 방편에 힘을 써서 우리가 예수님의 빛으로 충만해지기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욕망, 고집, 갈등, 분쟁 등의 먼지로 혼탁해지지 않고 깨끗함을 잘 유지하여 예수님의 빛을 세상에 잘 비추는 투명한 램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유리가 깨끗해가지고 그냥 예수님의 빛이 100% 세상으로 투과되어 비춰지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이 땅에 사람들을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는 예수님의 빛을 찬란하게 찬란하게 비추는 올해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